오늘은 이 질문과 답 우리 카페에 이걸 이제 몇 분을 선정해서 우리 답변을 한번 드릴까 합니다. 스님, 저희 아들, 딸을 반기문 총장님처럼 키우고 싶습니다. 그런 인재를 키우려면 과연 가능할까요? 반기문 총장님, 대단하십니다. 정말 우리 대한민국이 경사스럽습니다. 이제는 세계 하나입니다. 이 세계에 나가셔가지고 총장님 되셔서 지금 지구 곳곳을 봉사활동하신다고 얼마나 노고가 많습니까? 그 투표할 때 전 국민이 우리 응원을 했죠. 역사의 한 인물이 나오신다고. 그 인물이 아무나 나오는 게 아닙니다. 그분이 총장님이 되시니까 저도 기억 속에 남는 게 서적을 간 적이 있습니다. 아우, 서적이 한 100여 권이 나왔어요. 100권 정도 이상이 나왔어요. 반기문 총장이 되려면 이렇게 해라, 노력을 하라, 영어를 잘해야 된다, 어렸을 때 암기를 잘해야 된다, 무엇을 잘해야 된다, 무엇을 잘 먹어야 된다, 운동을 해야 된다. 가능합니다. 가능하지 않다고 하지 않았습니다. 제가 앞전 동영상에서도 몇 번을 했지만 훌륭한 자녀를 만들려면 부모에서 태어나니까 그 뿌리가 잘 되어 있어야 된다. 다시 또 이야기하지만은 저희 학문은 천지조우 1 플러스 1은 2입니다. 하늘이 덮고 땅이 덮고 내가 노력을 하고 조상이 발복돼야 된다. 반기문 총장님 집안을 보면요, 5대조까지 다 잘 가셨어요. 6대조, 7대조, 8대조 다 발복이 되십니다. 그래야 후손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노력을 하셨습니다. 그분만이 아니라 그분 집안을 보십시오. 반기문 총장님께서 제일 먼저 한국에 귀국하셔가지고 태국에 많이 나왔지 않습니까? 어디를 가십니까? 그 어머님과 연세 많은 어머님과 산소에 음식을 차려놓고, 조상님, 그분 많이 있었을 거예요. 제가 총장이 되었습니다. 조상님, 이게 효입니다. 근데 우리는 이 젊은 시대는 제가 이렇게 동영상을 만들어 드리고 실험을 해드리고 책을 읽어보십시오 했는데 이해를 못해요. 제가 결론 좀 드릴게요. 결론.
조상님이 발복되지 않는 분은 절대 후손이 잘 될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좋은 후손이 나오질 않습니다. 저는 여기서 학문과 모든 일을 생각하겠습니다. 이것은 저희 동영상과 책을 보시면 되니까. 반기문 총장님 아무나 되는 게 아닙니다. 조상이 발복돼야 그 후손이 나옵니다. 공부를 하게 돼 있습니다. 세계 각국의 유명하고 공부하신 분들이 투표를 해서 또 이겼습니다. 아무나 되는 게 아닙니다. 그런데 우리는 그런 거는 모르고 오직 노력, 노력만 하라, 영어 잘해라, 유학 가라. 유학 간 친구가 왜 마약에 허덕이고 있습니까? 모 기업의 딸, 미국에 유학 보냈는데 왜 자살을 해야 됩니까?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. 반기문 총장님 대단하십니다. 그 집안은 저와 저희 제자들의 학문의 대상입니다. 저희는 본받아야 됩니다. 제가 이제 끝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, 부모님들은 유학을 보내기 전에, 수능에 고등점을 나오기 전에, 고시나 판검사를 시키기 전에 <coughs> 어려서부터 조상님을 먼저 점검을 하셔야 됩니다. <coughs> 죄송합니다. 끝으로 제가 훌륭한 장치를 써놨지만 한대 위에 조부님이나 조모님이 잘못 가시면 절대 될 수 없다고, 큰 애구를 당한다고. <coughs> 중요한 부분입니다. 반기문 총장처럼 자녀를 기르고 싶다면 꼭 조상님을 점검하십시오. 그리고 발복하십시오. 어느 누구나 가능합니다. 감사합니다.